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 역시 Antec 토크 블랙과 골드 조합의 시스템인데요. 눈치가 빠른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기존의 Antec 토크 블랙의 경우 외부 커버가 약간 푸른빛이 도는 색상인데요. 이번 시스템은 완벽한 블랙 색상이죠. 이번 시스템을 요청하신 고객님께서 외부 프레임 그리고 내부 프레임까지 완벽하게 도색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자, 고객님께서는 지금 대학생이신데 학업 용도로 사용하실 피씨를 구매하시기 위해서 저희 싸이오닉을 두 번 정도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커스텀 수냉까지 꾸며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스템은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된 CPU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만 칠백 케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마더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제트 사구공 AORUS ELITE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십 주년 블랙 에디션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메모리는 이번에 페이커가 광고를 찍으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제품이죠. 바로 에센코어의 KLEVV CRAS X 알지비 블랙 모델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처음으로 빌드를 해봤는데요. 어, 정말 광고 멘트만큼이나 멋있어요.
불 좀 꺼줄래? 내 RAM 좀 보게. 자, 그리고 적용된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피엠 구팔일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 그리고 데이터 보관을 위해서 시게이트의 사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이에이지 프로 칠백오십 와트 제품이 적용이 되었고요. 적용된 케이스 역시 안텍 토크 블랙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리안리 스트리머 플러스 제품이 마더보드 이십사 핀, 그리고 그래픽카드 팔 핀 두 개까지 완벽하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은 씨피유만을 커스텀 수냉으로 냉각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상단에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세 개가 장착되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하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물이 CPU 상단 라디에이터를 거쳐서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이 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을 확인할 수 있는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커스텀 수냉에 적용된 배관 역시 굉장히 독특하죠. 싸이오닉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삼 차원 동관 bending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구성을 해드렸고요. 기존에는 크롬 도금 혹은 금 도금으로 배관을 도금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무광 블랙 색상으로 도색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자, 기존 도금 제품과는 또 다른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배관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 싸이오닉에서 커스텀 수냉 build를 진행하신다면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장착된 여섯 개의 냉각 팬, CPU water block, 펌프, indicator까지 모든 엘이디는 에이알지비 엘이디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 리모컨으로 모든 엘이디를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모든 엘이디를 끄고 켜실 수 있고요. 리모컨에 나와 있는 이 다양한 색상의 엘이디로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싸이오닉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더욱 기대되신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